오늘 드릴 말씀은 디모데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번역 통역 좀 좋습니다. 본서는 오늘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서신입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우리가 아는 대로 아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믿음의 아들이라고까지 생각을 했지요. 이 디모데는 경건한 믿음의 어머니 유대인 유니게라는 어머니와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헬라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성장을 하면서 어릴 때부터 어머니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운 그런 아주 착실한 믿음의 아들이었습니다. 이제 그가 자랐던 장소는 루스드라라는 곳인데, 이곳은 바울이 전도 여행을 몇 번 갔던 곳이기도 하고, 그때 바울을 만났습니다. 이 바울은 전도 여행을 떠나면 가면 주로 안식일 날 유대인들이 모이는 성전에 들어가서 성경을 가르쳤거든요. 그때 참석했던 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디모데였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손을 잡고 꾸준히 이제 예배를 드리고 안식일을 지킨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때 이제 바울이 그 디모데를 주목하게 되었고, 그의 착실함을 보고 그를 잘 복음으로 가르치고 훈련을 시켜서 마침내 이 바울은 그의 훌륭한 아들처럼 제자로 잘 길러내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믿음 생활은 물론 어른이 되어서 회개하고 믿는 것도 참 소중하지만 그게 쉽지 않거든요. 어릴 때 어머니의 손을 붙잡고 교회 나가기는 훨씬 쉽습니다. 월버트 차프맨이라는 분이 조사한 통계를 보면요, 그 나이별로 믿음의 생활을 시작한 그 통계를 낸 적이 있거든요. 한 4,500명을 이제 그 조사를 했는데요. 10살 이전에 복음을 듣고 믿음 생활을 평생 한 분이 그 중에서 400명 정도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10살에서 14살, 이때도 역시 이제 주일학교나 아니면 청소년 그룹이겠지요. 이때 믿음 생활을 시작한 숫자는 600명, 조금 더 많죠.
그리고 16살에서 20살, 이때가 제일 많더라고요. 요 사이에 믿음 생활을 시작한 사람은 1000명, 그러니까 400명, 600명, 1000명. 그리고 45살 이후에 믿음 생활을 시작한 사람은 20만 명 중에 한 사람꼴 정도니까 굉장히 낮은 숫자지요. 그만큼 나이가 들어서 믿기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 75세 이후에 믿음 생활을 예수님을 영접한 숫자를 보면 이번에는 70만 명 중에 한 사람꼴이니까 엄청나게 힘든 거예요. 노인이 예수 믿기 시작하는 것은 이만큼 힘이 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통계적으로 볼 때 어릴 때 엄마와 함께 아빠와 함께 교회 생활 시작하는 것은 평생을 좌우할 수 있는 소중한 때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디모데가 어릴 때부터 어머니로부터 말씀을 잘 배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소중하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디모데의 믿음에 대해서 몇 가지를 지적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는 디모데는 어릴 때부터 그 어머니가 믿었던 하나님, 또 외할머니가 믿었던 같은 하나님, 이 조상적부터 믿어온 그 하나님을 믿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의 믿음은 당대 시작한 것이 아니고 이미 외조모부터 어머니로부터 벌써 3대, 우리가 아는 것만 해도 3대째인데 훨씬 더 전부터 믿음 생활을 시작을 했을 것입니다. 믿음은 한 세대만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를 이어서 믿음을 전수할 때 그 깊이가 더해지고 또 넓이도 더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 뿌리가 깊은 나무가 쉽게 바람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는 것처럼 뿌리 깊은 믿음은 환난 날에 더욱 힘을 얻습니다. 여간 흔들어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성경 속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족보가 많이 나오거든요. 신약의 복음서 중에도 마태복음 첫 장부터 누가복음도 그렇죠. 족보에 대해서 길게 기록을 하고 있는 이유가 이만큼 우리의 믿음은 조상적부터 믿음 생활하는 것이 이만큼 중요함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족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열방 중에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의 후손들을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하셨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족보를 중시하는 이유는 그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어떻게 번성하게 번창하게 하셨는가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자녀들에게 이어주는 것은 이렇게 성경에서 아주 중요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백성을 번성하게 하셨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민족임을 또 잘 설명해 주는 것이죠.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설명할 때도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쭉 그것을 아브라함의 후손됨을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냥 갑자기 우연히 오신 분이 아니고 이미 구약에 예언되고 약속된 메시아라는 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자신이 어머니께로부터 물려받은 그 믿음에 대해서 아주 그 뿌리가 깊은 것을 잘 보여주죠. 외조모 때부터 섬겼던 그 같은 하나님을 믿어왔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는 이렇게 믿음을 유산처럼 물려받은 것이었지요. 그래서 이 믿음을 소중하게 간직을 했습니다. 아무리 유산이 소중해도 잃어버린다면 참 얼마나 슬픈 일이잖아요. 그러나 디모데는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믿음을 잘 어릴 때부터 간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루스드라에서 바울을 만나게 된 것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회당에 예배를 드리러 나갔다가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얻게 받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 청년 디모데를 유심히 살펴보았고 믿음을 간직한 이 청년을 그가 특별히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신앙이란 것은 우연히 갑자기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철저한 뜻 가운데서 세대를 이어가면서 우리에게 전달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하면서 직접 그동안 어머니로부터 들은 말씀을 실천에 옮기고 또 직접 겪으면서 믿음이 더 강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이론적으로만 들어왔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는 그가 몸으로 체험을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동력 있는 믿음 생활을 했다는 것이죠. 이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그냥 머리로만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으로, 감정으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느끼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볼 때 우리의 믿음은 산 믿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우리가 자녀를 다 사랑하잖아요. 어릴 때부터 잘 양육을 시켰습니다. 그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유산으로 주고 싶은 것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재산을 잘 이렇게 가꾸어서 또 모아서 자녀에게 주기도 하고, 또 좋은 어떤 가문의 그런 좋은 전통이라든지 또는 문화라든지 가보 이런 것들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가고 싶어하는 것이 부모님들의 생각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은 많은 재산을 물려줄 수 있고 좋은 가보를 물려줄 수 있지만 그 자녀들이 그것을 평생 잘 간직할 수도 있지만 도중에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유산이라고 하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앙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가난한 집안이었잖아요. 어머니는 평소에 읽던 그 가죽 성경, 손때 묻고 낡은 책이었지만 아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주었습니다. 그것이 그 가정의 가보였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나누어 물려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우리는 믿음일 것입니다. 그 믿음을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때 그 자녀들은 우리가 섬기던 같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힘들 때 기도하고 도움 필요할 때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고 또 슬플 때 위로를 받고 능력이 필요할 때 자녀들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능력을 얻게 된다면 이것처럼 소중한 보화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참 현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어릴 때야 뭐 가자고 하면 따라오니까 손잡고 오긴 쉽지만, 이제 자녀들이 이제 커서 20대가 되고 30대가 되면 이제는 자녀들이 자기의 판단으로 결정을 하게 되잖아요. 부모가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그때 우리가 아무리 땡기려고 해도 아까 우리 통계에서 본 것처럼 이제는 뭐 20만 명 중에 한 사람 정도, 아니면 뭐 70만 명 중에 한 사람 정도라니까 나중에 예수님을 영접하기는 정말 힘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잃고 마는 것이잖아요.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지만 자녀들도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그 자녀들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섬길 수 있는 이런 자녀들이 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하는 것은 부모로서의 당연한 꼭 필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른 것 다 물려주어도 자녀들이 하나님을 영접하지 못한다면 모든 것을 잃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의 믿음은 그 부모의 신앙을, 조상들의 믿음을 이어받은 믿음이었다. 우리도 꼭 이 말씀 마음 명심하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아침마다 저녁마다 기도하고 그들에게 말씀으로 잘 타일러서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부모님이 섬기는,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을 내 자녀들도 같이 섬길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권하고 기도하고 이끌어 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디모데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던가? 4절에 보면 눈물의 신앙임을 알 수 있습니다. 4절에 보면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구절은 디모데가 바울을 떠날 때 그 이별의 슬픈 눈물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것뿐 아니었지요. 이 바울은 디모데와 함께 복음을 전하면서 눈물 없이는 선교할 수 없었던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눈물을 같이 흘렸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어서 흘리기도 하고, 때로는 감격해서 흘리기도 하고, 고난 중에 흘리기도 하고, 그래서 눈물 없이는 선교할 수 없던 그 시대의 그 모습을 여기에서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울도 디모데도 함께 사역을 하면서 바울이 가는 곳에 바울이 눈물을 흘릴 때, 핍박을 받을 때, 훼방을 받을 때, 살해 위협을 겪을 때, 또 돌에 맞아서 온몸에 상처를 받을 때 디모데의 마음도 같이 울었던 것입니다. 디모데는 이렇게 직접 간접으로 바울이 겪는 고통에 함께 동참을 했습니다. 눈물도 함께 흘렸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기억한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웃음에 관한 것보다도 눈물에 관한 기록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기뻐 즐거워할 때도 있지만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은 눈물을 흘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시편 126편 5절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우리가 씨를 뿌릴 때 힘들잖아요. 바람도 불고 또는 그 몸도 피곤하고, 그리고 지금 뿌려서 언제 싹이 터서 자랄 것인가 막연하기도 하고 고되기도 하고, 그렇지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둘 때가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80편 5절에 보면 주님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102편 9절에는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이 시편 기자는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눈물 섞인 그런 물을 마셨다고 고백을 했겠습니까? 구약의 성도들도 이렇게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도 그랬죠. 요셉도 눈물의 골짜기를 거쳐갔잖아요. 다니엘은 어땠습니까? 그 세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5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의 삶에는 늘 기쁜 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골짜기를 통과해야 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젊은 청년 디모데의 눈물을 눈여겨보았습니다. 눈물을 통해서 마음이 차분하게 되고 정화되기도 하고, 그래서 눈물의 기도를 하게 되고 하나님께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교회 생활을 할 때 늘 좋은 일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 실제는, 현실은 반대가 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섬긴다는 것은 눈물 없이는 섬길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선교 사역은 더하지요. 이번에 저 아프리카 동쪽에 있는 조그만 섬에서 보니까 부자더라고요. 아버지 목사님, 아들, 부자가 아니고 그 사위, 아버지와 사위, 사위는 선교사였는데 그 두 분이 그 열악한 섬에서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같이 땀 흘리며 오랫동안 수고를 했는데 이번에 살해를 당했어요. 두 분이 순교를 했습니다. 참 그걸 보면서 오늘날에도 이렇게 오지에서는 복음을 전하다가 선교하다가 교회를 섬기다가 목숨까지 잃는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 기독교가 위협당하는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목회자들이, 훌륭한 신앙의 성도들이 지금 마음을 졸이면서 지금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그랬고 디모데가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 디모데의 신앙은 눈물의 믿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성도들이 주님을 위해서 흘리는 눈물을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기억해 주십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물론 자신의 죄를 생각하고 애통하기도 하고 또 주를 위해서 고난을 참으면서 애통하기도 하죠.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이죠. 그렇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고난에 동참하고 눈물을 흘릴 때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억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각오 없이 주님을 따르기란 쉽지 않습니다. 평안하고 아무 걱정 없이 근심 없이 주님을 섬기는 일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알게 모르게 눈물을 흘리는 것을 우리 주님은 기억해 주신다고 했고 그 눈에 눈물을 씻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 보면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얼마나 위로되는 말씀입니까? 이렇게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선교하면서 그냥 즐거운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박해 중에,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서 눈물을 흘리면서도 믿음을 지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디모데 신앙은 어떤 믿음이었는가? 첫째는 조상들의 섬기던 하나님을 섬겼다. 두 번째는 눈물을 참고 눈물을 흘리면서 믿음 생활을 했다. 세 번째는 이 디모데의 믿음은 거짓이 없는 신앙이었다. 매우 중요한 말씀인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정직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거짓말을 누가 좋아합니까? 사탄은 거짓의 아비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시고 진실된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참된 것을 말하고 정직하게 살고 진실되게 살아가야 됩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좀 고초를 당할 수도 있지요. 손해를 당할 수 있지요. 그래도 성도는 최선을 다해서 바른 말하고 정직한 말하고 진실되기를 힘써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아버지가 진실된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닮아야죠. 마귀의 자녀는 마귀처럼 거짓말을 쉽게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음에 진실됨을 간직하고 진실된 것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이란 순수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외형적인 행위나 형식적인 믿음이 아닌 마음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실된 신앙을 뜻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러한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진실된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보시며 외적인 행위보다, 외식보다 그 회칠한 무덤이 아니라 그 속에 담고 있는 것을 귀하게 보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그는 참된 것을 늘 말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삶을 통해서 거짓이 없는 믿음의 모범을 보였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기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진실된 믿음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제자로서 그의 가르침과 삶의 예를 통하여 직접 진실된 바울의 모습을 배웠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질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를 통해서 그가 목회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목회자는 생명이 진실입니다. 성도의 생명은 진실입니다. 아무리 겉으로 화려해 보여도 그 속에 진실이 없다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를 수는 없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디모데를 사랑하고 아꼈던 이유는 그의 진실된 믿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은 진리시거든요. 진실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들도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진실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만일 우리가 마귀 자녀라면 진실과 상관없어요. 내 이익을 위해서, 내 편의를 위해서 그때그때 말을 마음대로 바꾸고 거짓을 말해도 마귀가 그래 했으니까, 사탄이 그랬잖아요. 아담과 하와를 속일 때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더냐, 네가 먹으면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된다. 얼마나 거짓된 말이었잖아요. 거기에 아담과 하와가, 특별히 하와가 먼저 넘어갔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이는, 그 이유는 그는 이 마귀를 말합니다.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 진실되게 살아가는 자이고, 우리에게 설령 손해가 돼도 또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가 오더라도 진실되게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의 원칙인 것입니다. 디모데 후서 1장 1절로 3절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고, 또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디모데가 어떤 믿음 생활을 했던가 이제 말씀 맺으면서 정리를 합니다. 디모데의 믿음은 첫 번째로 그의 어머니의 믿음을, 부모의 믿음을 이어받은 신앙이었다.
두 번째, 디모데의 믿음은 눈물을 각오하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믿음을 지킨 신앙이었다. 즉 고난을 각오하고 지킨 믿음이었다. 예수 믿는 것은 내 편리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좋은 대로 믿는 것이 아니고 그 길이 좁은 길이라도 가시밭길이라도 핍박의 길이라도 손해되는 길이라도 우리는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도 믿음을 지키는 것이 디모데의 믿음이고 바울의 믿음이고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디모데의 믿음은 진실된 거짓이 없는 신앙이었다. 그래서 그런 말 많이 듣죠. 꿈에도 거짓말하지 말아라. 자, 얼마나 우리에게 주는 그런 아주 강력한 그런 교훈이잖아요. 우리는 꿈에도 잠결에도 무의식 중에도 거짓말하지 않기를 늘 노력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성도들의 삶의 자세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디모데의 신앙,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